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전기레인지입니다. 총 18개의 전기레인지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26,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403,470원입니다. 전기레인지의 평균 가격은 133,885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959개입니다. 전기레인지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전 1000W 이하로만 사용해도 조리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것 같은데 기기 작동 시 온도 기준점을 1000W로 했으면 위아래로 출력 조절하기가 수월했을 것 같습니다. 4위 상품입니다. 조리법에 따라 세분화된 선택을 할 수 있으며 강도 조절은 물론 열의 온도, 타이머까지 설정할 수 있어 보통의 인덕션보다 세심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3위 상품입니다. 쿨링팬은 작동시간에 상관없이 12, 13분 정도 돌아가고 기존 하이라이트랑 다르게 옆면에도 환기구가 있어서 더 좋습니다. 2위 상품입니다. 조금의 거짓말조차 보태지 아니하고 이 제품은 제가 사용 중인 모 브랜드의 20만원 이상의 인덕션보다 훨씬 더 좋은 가성비를 지니고 있습니다. 1위 상품입니다. 1. 인덕션 전용 냄비나 프라이팬 올리고 2. 전기 플러그 꽂고 3. 전원 누르고 4. 온도를 휘리릭 올려주고 5. 항상 조심히 사용하면 끝. 가족들과 식지 않고 항상 따뜻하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